되는 게 아니고 주님의 선택을 받아야 돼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래서 제자의 길이란 게 있어요. 우리는 제자도라 그럽니다. 제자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거든요. 그리스도의 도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도가 뭐예요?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과 그 사역과 그가 하신 일, 그리고 그분의 말씀, 종합적으로 그리스도의 도가 돼요. 오늘 우리는 십자가의 도를 갖고 있어야 돼요. 이게 뭐예요? 갈보리산에서 다 이루었다. 모든 문제 해결하셨다. 그럼 이걸로 모든 문제 해결받은 구원의 길, 말씀이 증거돼야 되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 일꾼이니까요. 하나님 나라의 도, 그 나라의 법과 또 그 열쇠와 그 응답을 받아 누려야 되겠죠. 그래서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모집하는 게 아니고 예, 선택된 자예요. 이는 나의 택한 그릇이라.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이미 태어난 자예요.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의외의 사람, 소수의 사람, 그리고 무리를 따라가는 게 아니고 말씀을 따라가는 자. 그래서 우리는 제자 정신이 있어야 돼요. 제자 도와 제자 정신. 난 오직 복음의 말씀을 따라가겠다. 그래서 먼저 스승의 가르침을 받으라. 예수님이 그랬죠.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 난 어부가 되게 하겠다. 바울도요, 신앙의 모델이 됐어요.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또 우리 목회자 좋은 스승 되도록 기도해야 돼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뭐가 돼야 돼요? 제자 삼는 제자가 돼야 돼요. 예수님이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뭘 삼아라? 제자를 삼아라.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자 메이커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중요한 언약을 따라가야 되거든요. 가장 중요한 언약이 일삼팔이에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삼구삼의 응답을 받아야 돼요. 참 이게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인데 우리가 일단은 계속 류 목사님은 이제 삼구삼 설명 안 해요. 그냥 삼구삼이 다다. 삼구삼 따라가. 삼구삼. 삼구삼을 모르면 지금 다락방 멤버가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이건 알아야 돼요. 자, 삼이 뭐예요? 어, 성, 삼위 하나님의 역사예요. 자, 성부 하나님은 뭘로? 말씀으로 역사했어요. 예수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세요. 성령 하나님 뭐 하시죠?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구원 역사 속에 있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의 능력 받고 증인으로 서는 거예요. 이게 삼, 구. 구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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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생명, 삼 초월, 삼 전무, 후무. 예. 이게 구예요. 삼 생명. 우리는 하나님의 어떻게 지음받았어요? 형상대로 내 속에 망대를 세우라 이 말이에요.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내 영혼 속에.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무슨 축복 주셨죠? 돕는 배필. 그게 우리의 가정이자 삶이자 사회예요. 모든 삶 속에. 이게 세팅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세팅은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 받았더라. 그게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형상 회복한 자니까 이제는 불신자, 하나님 없는 자를 살리러 가는. 자, 삼초월. 예. 자, 삼초월. 뭘, 뭘로 우리는 초월해요? 보좌의 축복 누려야 돼요. 보좌의 축복 누리니까 누가 역사해요? 천군 천사가. 시공간 초월의 응답. 그러니까 우리는 세계복음화라는 큰 빛을 갖고 이삼칠에 뭘 해요? 빛을 발하는 거예요. 그러면 삼전무후무의 응답이 와요. 누구에게부터? 나의 이십사. 또요. 교회의 이십사. 우리는 교회를 진짜 아름답고 건강하게 세워가야 돼요. 이게 사실은 최고 응답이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다른 현장 살리는 거는 일도 아니죠. 교회 살면 나도 가정도 교회도 다 살아요. 그래서 교회가 중요해요. 삼은요, 삼 시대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계속 얘기하잖아요. 교역자 시대, 칠십 인 제자 시대, 렘넌트 시대.
그래서 교역자는 성삼 하나님의 역사, 쉽게 말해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거든요. 칠십 인 제자, 현장에 망대 세우고 교회 세우고 응답하고, 렘넌트 시대, 결국은 렘넌트들이 온전한 시스템 속에서 응답을 받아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삼구삼 하면, 우리가 일삼팔 하면 아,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삼구삼 하면 이제 또 다음 주나 좀 지나면 또 칠 대 여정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제자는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루 목사님 계속 삼구삼, 삼구삼, 삼구삼 하는데 저도 자꾸 설명해야지 설명해야지 하면서도 자꾸 기본 메시지가 나갈 수밖에 없어요. 아직 우리가 안 다져지니까. 그래서 이제 제자를 삶을 살아가도록. 일본의 가가와 도요히코라는 청년이 있었어요. 시한부 인생이에요. 폐결핵이 악화돼 갖고 이제 죽을 날만 앞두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는 뭐죠? 절망하게 돼 있어요. 왜냐면 얼마 못 사는데요, 뭐. 이 친구가 극도의 절망감에 몸부림치다가, 아, 그래, 내 인생 얼마 안 남았지. 죽는 시간을 기다리는 것보다는 남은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 쓰자. 이렇게 결단, 결단을 내린 거예요. 바로 빈민굴 들어가서 가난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 헌신했어요. 그랬는데 오십 년을 더 살았어요. 이분이 세상의 생명의 가치와 존엄성에 대한 귀한 책을 하나 썼는데 그게 사선을 넘어서. 그러니까 다 죽는다고 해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결론이 뭐예요? 나 남은 생에 이제는 복음을 위해, 하나님을 위해. 인생 짧다니까요. 얼마 안 남았어요. 죽을 때 되면 야, 벌써 저 그럴 것 같아요. 아니 벌써 나한테 이런 시간표가. 우리 렘넌트들 커가는 거 보니까요. 생전 그대로 있을 것 같은데 눈 뜨고 보면 벌써 자라있고, 들어보면 이제 무게가, 삶의 무게가 장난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디 이렇게 놀러 가잖아요. 그럼 제가 조금 불안한 게 하나가 있어요. 다 좋은데 뭐가 불안할까요? 일단 보겸이가 피곤하면 안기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나는 무거운 짐을 지고 이제 다녀야 돼요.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정원만 한번 가잖아요. 처음엔 막 신나서 막 돌아요. 딱 체력 떨어지면 그때부터 이제 안겨요. 누구한테 맡길 수도 없고 계속 이제 들고 다녀야 돼. 그때부터는.
이번에도 경주 한번 제가 수학여행을 못 간 김에 대구 갔다가 대구 형님하고 하루 시간 있으니까 좋다, 우리 가족 수학여행 한번 가자. 그래서 경주로 갔는데 경주 가니까 막 걸어다닐 일이 얼마나 많아요. 천마총 그 고분 막 거기는 전부 다 경주가 다 무덤이더라고요. 왕들 무덤이 뭐 한 군데만 모여 있는 게 아니고 모여 있는 곳, 띄엄띄엄 있는 곳, 왕들의 무덤. 그 천마총 하나 도는데도 몇십 분 돌아야 돼요. 그 신나게 가다가 이제 제가 이제 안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아, 난 무거운 짐을 지고 돌아야 되는구나. 석굴암 한참 가야 돼요. 알죠? 밑에다가 대놓고. 그나마 불국사는 좀 첨성대 거기도 제법 걸어가야 돼요. 그래도 이제 반 이상은 걸어요. 반, 반, 한 사십 퍼센트는 제가 이제 안고 다녀야 되니까. 어쨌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제품에 안기겠어요? 같이 다니려고도 안 할걸요. 금방금방 가요. 그래서 우리 남은 생에 나는 이제 복음을 위한 복음의 메인 삶, 제자의 삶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제가 지금 계속 얘기하잖아요. 자기 경영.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우리 금쪽 같은 시간 관리를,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여러분들이 새벽기도 힘든 줄 알고 계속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이거라도 읽고 힘 얻으라고. 근데 제가 지금 보니까 몇십 명 보내는데 그 중에 몇 명은 이 말씀에 반응을 하고 그 말씀에 힘을 얻고 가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찌됐든 우리 성도님들도 일어나면 기도하기 힘들고 바쁠 때 많거든요. 그러면 그 말씀이라도 묵상하면서 가시란 얘기예요. 하루를 시작해야 돼요. 그게, 그게 서밋 타임이에요. 아니면 난 도저히 하면 나의 가장 좋은 시간. 어쨌든 묵상과 기도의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지식경영. 아는 것이 힘이다란 말이죠. 이제 우리는 그걸 넘어서 암과 함. 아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실천하는 게 진짜 지식이에요. 이번에 뭐예요? 우리 우주 인공위성 또 발사 성공했잖아요. 어, 세계에서 이제 드디어 일곱 번째로 자체 기술로 개발한 우리 로켓이 이제 우주로 날아갔어요. 그 특집을 계속 티비에서 해주더라고요. 제가 한번 이렇게 봤어요. 야, 이거 하나가 얼마예요 도대체? 몇백억 막 그래요, 막 부품이. 그러니까 요거 하나 쏘는데 일단 여기에 달라붙은 많은 과학자들이 있어요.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제 쏘잖아요. 그러면 그, 그 일, 몇 년에 한 번씩 쏘잖아요. 그러면 내가 열심히 모든 걸 투자해서 만들었는데 일단 첫 단에서 실패해버리면 나머지는 그냥 자기 것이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도 모르고 그냥 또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처음에 실패했을 때 자기 모든 걸 다 투자해서 다 했는데 내 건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몰라. 막판까지 가야 아 성공했다고 막 이제 박수치고. 그러니까 자기 분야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 과학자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내가 어쩌다 이 길을 가게 됐는지. 해도 성과도 없고 성공해야만이 이거는 박수 받는 일인데 안 그러면 어마어마한 돈과 이거 뭐 시간. 어쨌든 성공했어요. 근데 그 성공하는데 제일 우방이라는 미국은 도움이 안 되고 러시아가 원래 일단 로켓 보내주는데 모형을 보내줘야 된대요. 국제법상으로도 뭐 본인들도 이거 어마어마한 기밀이니까. 근데 실물을 보내온 거예요. 실물을. 그래서 우리가 자체 기술로 개발이 가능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거 보내, 보낸 사람 러시아에서 잘렸어요. 네. <laughs> 여기 이 사람이. 어쨌든 하나님이요, 저 러시아가 한 번씩 중요한 일을 해요. 언제 또 러시아가 제일 중요한 일을 했죠? 어, 육이오 전쟁 터질 때. 예, 유엔 그거 한데 여기서 그냥 무조건 반대표 던지면 파병이 안 되는데 희한하게 그날 안 왔어요. 늦게 왔던가 안 왔던가. 저는요, 이건 철저한 하나님의 역사라고 봐요. 우주로켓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그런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실물을 보내다니. 그러니까 우리나라 과학자 뜯어보고 깜짝 놀랐대요. 진짜가 왔다. 그래갖고 이게 진짜 몇 년 만에 만든 거예요 지금. 이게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현장에 적용되고 응답으로 오도록. 우리 그리스도의 도, 십자가의 도 다 알아요. 이게 실질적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는 메시지가 돼야 돼요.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건 뭐예요 이제? 건강 경영.
그래서 어쨌든 <laughs> 우리 박금화 권사님이 이렇게 몇 년 전부터 몸이 안 좋아지고 수술하고 하더만 갑자기 대구 수술하러 갔다가 이제 팔도 안 올라가고 이제 진짜 말하자면 장애인 돼서 왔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러니 계속 얘기를 들어봐야 알지 안 그러면은 모른다고요. 어, 지난주에 보니까 너무 심각해요. 계속 너무 아프고 뭐 계속 아프다네요. 사람이 어떻게 살아요? 은혜 받을 수도 없고. 그게 이제 언니들이 둘이 왔는데 그 영접은 했어요 그때. 근데 큰 언니가 센 분이 소천하시고 나니까 이제 그 센 기가 그 언니들한테 갔는지 어쨌는지 권사님 왔다 갔는데 지난주 어 그래서 밥도 안 먹고 가셨잖아요. 근데 가만히 집사람하고 통화 들어보니까 아, 이분들이 점을 봤는데 예, 뭘 해야 된다. 점 봤으면 구타라 뭐 이 말이겠죠 이제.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 보니까 제가 답답해서 바로 가니까 집사람도 가자고 우리 밥이라도 먹으면서 뭔가 좀 도움이 돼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가면서 이혜영 성도님 얘기했는데 이분이 자기가 삼 일 받았는데 그렇게 아프던 허리가 나아졌고 막 그 얘기를 하면서 저기 광양읍에 뭐 지압원이 하나 있는데 어쩐데 좋다, 오늘은 목표가 하나님이 가면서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팀사 해가고 거기 무조건 내가 오늘은 끊어줄 테니까 일단 가시자고. 그래서 갔는데 한 번 받고 좋다고. 근데 제가 느끼는 게 그러고 나니까 집사람하고 오면서 우리 권사님이 아 우리 김성일 집사님도 받아야 돼. 척추 측만증. 그 얘기 들으니까 제가 어, 김효종 권사님도 나한테 소개시켜줬는데 본인 봤는데 좋다고 괜찮을 것 같아 그랬더니 아니래 그래도 받아야 돼. 그래서 뭐 얘기하듯 한 권사님도 받아야 되겠네. 난 집사님이 어, 양수영 집사님도 받아야 되네. <laughs> 네. 아니 지길수 집사님도 안 좋다던데 어디가? 멀쩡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 한성희 집사님 멀쩡한데? 어, 저도 지금 겉보기엔 좀 멀쩡해요. 근데 멀쩡한 게 아니에요. 언제? 그래서 어쨌든 야 저는 그래도 어쨌든 거기 바꿔보니까 다 좋다고 하니까 그래 전문가가 이래서 필요하구나. 예, 숨은 고수. 가보니까 진짜 탈북자 탈북한 지 삼십 년 됐대요 이분이. 예, 부인하고 이렇게 하는데 가보니까 좀 허름하고 사람 인상도 보니까 산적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되겠나 싶었는데 어 그래요? 어, 어쨌든 그래서 그랬는데 별로 신뢰가 안 갔는데 이제 우리 일단 우리 권사님 받고 나서 팔이 그래도 올라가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어. 그러더니 다음 날은 운전해서 어쨌든 집사람 여기 와서 갔어요. 건강도 경영이 필요할 때더라고. 진짜 우리가 영육간에 치유받고 힘을 얻어야 돼요. 그래서 응답받아요, 응답.
자, 행복도 관리하고 경영해야 돼요. 행복은 어디에 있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네, 마음 상태예요. 근데 이 마음 상태는 어디에서 와요? 영적 상태예요. 진짜 행복은 복음 안에 있어요. 그리고 인맥관리, 인맥 경영. 자, 마당발은 망한다. 마당발은 망해요. 이 사람 저 사람 오만 사람 다 알고 있어봐야 예, 내 인생에 별로 도움된 사람은 변명 없어요. 그래서 성공자들은 핵심 인맥 관리를 한다는 거예요. 여기는 내가 이 책을 봤더니 이 사람은 다 팔십 대 이십. 내가 아침 새벽 시간을 이십 퍼센트만 투자하면 팔십은 따라온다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만 내가 쉽게 말해서 아침 새벽 시간이 우리 인간의 뇌 모든 것에 최적화된 시간이래요. 그 좋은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 받고 한다면 나머지 시간은 힘을 얻어서 가는 거예요. 인맥도 우리 오만 명, 떼만 명 있지만 백 명이 내가 인맥이 있다면 이십 명이 나한테 제대로 도움되고 같이 갈 사람들이라 이거죠. 나머지는 어중이 떠중이. 그래서 마당발은 뭐예요? 어중이 떠중이 다 만나고 다니고 돈 꿔달라고 하면 돈 빌려주고 그래서 사기당하고 뭐 그러는 거예요. 핵심 인맥을 딱 걸려서 내 인생에 도움이 되는 사람. 정말 평생 같이 갈 사람. 그래서 교회가 중요해요. 언약이 통하고 사명이 통하는 사람이 진짜 친구가 되고 사명자가 돼야 돼요. 같이 갈 사람. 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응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음. 오늘도 너무 쉬운 문제. 예배 모범은 쉬워요. 사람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방침은 무엇인가요? 친절, 봉사, 설교, 헌금. 네, 설교. 교회의 각 신도는 주께로부터 받은 재물을 가지고 무엇을 가르침대로 헌금하는 일을 행해야 하는가요? 역사, 경험자, 성경, 양심. 예, 헌금도 성경적이어야 돼요. 세례와 성찬으로 나뉘는 예식이지만 일반 예식과는 구별되는 예식은 애찬, 혼인, 성례, 교제. 성례, 구별되는 거예요. 성찬과 성례예요. 죄의 용서와 함께 죄인이 그리스도의 사람이 된 하나님의 은총의 표시는 무엇인가요? 이거 맞춰보세요. 죄의 용서와 함께 죄인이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는 하나님의 은총의 표시. 초대교회 때부터 구원받은 사람이 먼저 뭐부터 해요? 예, 세례, 침례, 세례.
교회의 공동체에 정식으로 가입되는 걸 뭐라고 하죠? 우리 얼마 전에 시우가 나이가 돼서 정식으로 가입했어요. 그걸 입교. 예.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데 그 일차적인 존재 의의가 있는 것은 교회, 주일학교, 전도단, 선교회. 일차적 의미는 교회죠. 모든 예배에 포함되어야 하는 내용이 아닌 것은 고해성사, 찬양, 말씀, 감사와 결단. 예, 고해성사는 할 필요가 없죠. 교회가 지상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고 교회 성장과 확장을 위한 신앙교육을 통해 하나님의 일꾼을 양성하기 위해 개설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주일 학교. 혼례에 대해 틀리게 설명한 것, 틀린 것만 말할게요. 혼인은 남녀가 각각 조건을 제시하고 그 조건에 맞지 않으면 혼인을 하지 말아야 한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교회에서 벌을 부과한 목적이 아닌 것은 사람을 버리려는 것이 아니다. 본인이 과오를 범했음을 깨닫고 반성케 하는 것이다. 과오를 범한 다른 사람을 벌하게 하기 위함이다. 더 경건한 생활을 하도록 하는 것이다. 음, 쉽죠? 삼 번. 교회에서 벌을 부과한 이후 행할 것이 아닌 것은 계속해서 사랑과 자비를 베푼다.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돌본다. 과오를 고칠 때까지 간섭하고 고쳐준다. 그를 위로하고 격려한다. 과오를 고칠 때까지 간섭하고 고쳐주는 게 아니죠. 우리는 권면하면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말씀과 무엇은 기독교 역사의 시초부터 준비되어 있어 분리할 수 없는 관계를 가진 은혜의 방편들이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 이건 주관식이에요, 다. 무엇과 무엇은 그리스도께서 친히 세우신 거룩한 예전이니. 뭐와 뭐가 예수님이 친히 세우신 예전이죠? 세례와 성찬. 교인은 뭐가 정한 예배와 기도회와 모든 교회 집회에 출석하여야 한다. 교인은 교회가 정한 예배와 기도. 교인은 봉사와 협력과 거룩한 교제로 교회 발전에 힘쓰며 사랑과 선행으로 누구를 영화롭게 하여야 한다? 하나님. 교인은 교회의 경비와 사업비에 대하여 성심 협조하며 자선과 무엇과 사업과 모든 선한 일에 노력과 금전을 아끼지 않아야 한다. 자선과 전도와 사업과 모든 선한 일, 전도. 교인은 성경의 도리를 힘써 배우며 전하고 무엇대로 실행하기를 힘쓰며 성경 말씀대로. 교인은 주의를 범하거나 이단을 주장하는 집단이나 사이비 종교 집단에 참여하지 말아야 하고 무슨 행위를 금하여야 한다. 예, 미신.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믿음의 일꾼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중직자 피택을 통하여 믿음의 일꾼들이 든든히 세워지며 하나님의 나라와 아름다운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